축제 첫날인 오늘 계속해서 수성못에서 소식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리에 김대권 수성구청장 나와 있습니다. 구청장님 어서 오세요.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수성못의 가을이 완연합니다.
예, 멋있네요.
구청장님. 이 축제 해마다 이맘때면 기다리게 되는데요. 올해 축제는 어디에 중점을 두고 준비하셨어요?
우리 주민들 참여입니다.
참여.
예, 그리고 그동안에 1년 동안 합창 연습도 하시고, 또 재즈, 뭐 기타 여러 우리 예술인들이 함께해서 우리 수성구에 약 900명 정도의 합창인원, 또 재즈 아티스트 등등이, 그리고 또 특히 국악인들 이렇게 해서 참여해서 우리가 자부심이 생기고 또 우리 기억에 남아서 영원히 수성구인으로 갈 수 있는 그런 축제가 될 수 있도록 했으면 했습니다.
네. 이 참여가 키워드인 축제, 그 현장인 이 수성못이 내년에는 또 풍경이 좀 달라진다고요.
그렇죠. 내내 우리 수상공연장이 착공이 되는데, 이것은 절제된 개발을 통해서 우리가 세계인의 시각, 세계인의 기억 속에 우리 도시가 들지 않으면은 우리 도시가 인구가 줄게 되는데 앞으로 지속 가능성에 굉장히 위험성이 있다. 이렇게 보고 저희들이 이 구상을 하게 됐고, 특히 그렇다고 해서 환경을 파괴하면서 만드는 것이 아니고 파일을 박아서 물에 뜨고 이렇게 메우지 않는 방식입니다.
네.
그러면서 공연이 없을 때는 객석에 앉아서 쉴 수 있는 그런 공원적인 객석, 그리고 무대도 물을 유입시켰다가 물을 배출시켰다가 해서 여름에는 물놀이하고 겨울에는 얼음놀이 할 수 있는 그런 전천후 사용할 수 있는 공연장으로 저희들이 개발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을 들어보니까요. 수성못의 사계절이 다양해질 것 같습니다. 그러면 구청장님, 이 수성못의 변화와 함께 수성구는 앞으로 좀 어떤 그림을 계신지도 궁금합니다.
특히 또 이 수성 공연장이 생기면은 주민들이 가장 원하는 대규모의 주차장, 그리고 저쪽 서쪽 랜드 있는데 개발 계획을 수립해서 내년에는 우리 대구시가 수성못과 관련돼서 도시계획을 세우게 돼 있어요. 거기에 우리 안을 제출할 계획입니다. 그리고 향후에 2027년 되면은 동물원, 또 간송미술관, 대구미술관, 그 앞에 생기는 14개의 작은 미술관, 또 칼라스케 지하의 테마파크, 또 야구장, 또 롯데몰 이런 것들과 포인트적으로 연결해서 결국 우리가 어떻게 하면은 외부의 사람들을 우리 도시로 끌어들여서 우리 도시가 목적지가 되는 도시, 지나가시는 도시가 아닌 그런 도시가 될 수 있도록 저희들이 하는 게 목표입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구청장님, 이 자리에 아주 특별한 손님이 함께 나와 있죠?
<laughs> 예,
네, 구청장님 뒤로 보이는, 지금 화면에 보이나요?
예, 예,
이 수성구의 얼굴 뚜비입니다.
예.
앞으로 이 뚜비의 역할 좀 소개를 해주시죠.
아, 뚜비 역할이 많아질 것 같아요. 뚜비가 우리 망월지 뚜꺼비 산란지에서 태어났잖아요. 그런 측면에서 환경을 보호해야 된다는 환경 수호자로서, 그 다음에 우리 뚜비가 인기를 끌므로 해서 우리 주민들이 굿즈를 만들고 또 공예품을 만들어서 생산하고 판매하고 또 예술을 느낄 수 있는 거, 그리고 여러 어르신들이라든지 직업에서 조금 배제된 사람들이 참여해서 뭔가 성취의욕을 느낄 수 있는 것, 문화, 경제, 복지 전반적으로 이끌어갈 수 있는 하나의 생태구조를 만드는 것, 그것이 우리 뚜비의 역할입니다.
네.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앞으로 뚜비의 역할 많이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청장님 오늘 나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